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 아, 그리고 왁공길동님 또 마지막 인터뷰.
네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마이크와 또 이거 보이스를 좀 끄고 계셔서 저희가 좀 늦었는데 오늘 경기 어떻게 준비하시나요?
아, 일단 편의점을 빠르게 갔다 와서 마이크를 못 켜서 죄송하고, 근데 저희 팀에 한 명이 안 보이거든요.
네네네.
노쇼한 것 같은데 부담이 좀 많긴 하지만 한국 잘하는 선수들 많으니까 좀 업혀가면서 예, 조력자 역할 든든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, 누군가요?
나 기켄이요.
네네네네네.
그 뭐 사전에 좀 이야기가 안 됐나요? 홍길동 씨?
예?
아니 그 뭐 아니 뭐 한 팀원이 뭐 지각도 하고 이거 뭐
아니 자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합니까? 예?
왜 기켄 선수는 아군에게 난사하는 거죠?
근데
일단 그 같은 팀원들이 이제 바짝 긴장을 해야 그 지지 않기 때문에 이제 그 한중일전 지면 어떤 느낌인지 알죠? 채팅창 어떻게 되는지.
예.
네.
그래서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에게 한국 대표팀으로서 한마디 하면서 오늘 인터뷰 전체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뭐 한국 선수분들 다 잘하실 거 알고 뭐 믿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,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채팅 얼려야 돼서. 아마 트위치는 이모티콘만 쓸 수 있을 거야.
길동이 형.
아, 아?
로날도 한 거야? 로날도 한 거야?
어, 그런 거 같아. 전화 안 받는다.
아 그래?
어.
그 유튜브 이거 다 합치면 400, 500만 되는 거 같은데 다른 4, 500만 명한테 못 치겠다.
태민아, 너가 캐리해줘라. <laughs> 우리 좀 업혀가야 된다.
오케이 형 파이팅 해라요.
오케이, 파이팅.
누가 올리고 있어? 누가 올리고 있어?
홍길동, 홍길동.
아, 오케이 오케이.
그럼 L 옆에 능선 올려?
L 능선은 없어. L 능선은 없고 능선 위에 그 3집 쪽에 사람 있는 것 같아. 조심.
오토바이 이거 검은색 아닌데 이거 쏘면 안 되나?
저 총소리 나긴 나거든요. 3집에.
3층 집 있는 것 같아.
어, 총소리 나긴 나.
그 자기장
6시
없는 것 같아. 하나 기절, 기절.
나이스. 박는 중, 박는 중, 박는 중.
비노요?
상층 쪽에 우리 먹고 있거든. 3층 옥상에 있을 수도 있어. 왜 1층 들어왔다. 3층 집 1층 들어왔어.
원성이 누웠다. 원성이 누웠다.
아, 못 내밀겠다.
뭐야? 와, 이 사람 죽었다. 아이템 먹어라. 와, 진짜.
결국에는 마무리가 되면서 중국이 한중일 대전 첫 번째 매치 승리를 가져갔습니다.
하지마.
내 앞을 뛰어다니지 마, 총 쏘는데.
야, 이거 능선에 자, 워크래 지금 몇 명 남았어?
두 명.
나 살려줘.
능선에 또 누구 있어 지금? 능선에 또 누구야? 능선 또 누구야?
3번 위에 타고 위에 타고.
능선 지금 슈팅인지 3시 방향 우리 팀 들어가는 중.
아, 뭉쳐서 한 바퀴 돌면 될 것 같은데?
가운데 해우소 끝났대.
아니야, 안 끝났어, 안 끝났어. 가운데서 안 끝났어.
네.
아, 끝났어요?
뭐야, 끝났어?
아, 뭐야, 끝났어?
아, 끝났어요?
아, 벌써?
뭐야?
끝났어?
와, 이겼다! 와, 이겼다!
이제 시작인데.
와, 이겼다.
좋은 운영 보여주면서 한국팀이 게다가 서클도 살짝 도와줬고요.
예.
아, 여기 들어왔다, 들어왔다. 1번 그 디귿자.
내가 백업해줄게.
디귿자 오른쪽 들어왔어. 디귿자 오른쪽.
아, 오케이.
아, 살려줘.
이건 막아야겠다. 이거 막아야 돼. 6시 반에 맨 오른쪽 막아야 돼. 같이 와줘.
천천히, 천천히. 많아, 애들 많아. 다 지원하죠.
담벼락.
오케이.
돌아서 들어왔다.
오케이.
우리 그 Y 아래.
잠깐만,
카메라.
필렉을 먹었다고? 필렉?
아니.
먹어놨는데 우리?
어?
그러면 굳이 와이노리 돌 필요가 없는데 우리?
근데 여기에
그럼 빨리 뺄게. 그럼 빨리 뺄게.
빼자, 빼자, 빼자. 필렉으로 하자 그러면.
어, 다 뒤로 다시 빼, 다.
양나르는데.
하나 기절. 이거 7, 8시 방향 기절이야. 둘 기절이다. 이거 7, 8시 방향 in circle 집 둘 기절.
여기.
중앙에서 1번 조금씩 싸운다.
빠진다. 1번 빠진다.
1번 조금씩 죽어나가는 중. 계속 밀면 돼. 외곽에 좀 많아. 밖에, 집 밖에 좀 많아.
시계 방향으로 좀 밀어줘.
시계 방향으로 밀어줘. 집 밖에 좀 많아.
시계 방향으로.
차로 옮긴다. 차로 옮긴다.
오빠 사이드 연막 감독.
어이구.
블랙호크 간다. 자기야.
차로 있다. 차로 탄 거 아니야 상대방? 상대방 차 탄 거 아니야 지금?
쟤를 차 탄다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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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나이스! 나이스!
나가, 나가.
야, 태민의 스마시 대 나오네.
죄송합니다.
대한민국의 두 번째 매치업 다시 한번 승리를 가져갑니다.
아, 이거 못 살려.
아, 다 건넜다.
아니야, 이제 건너, 이제 건너.
아니, 한 3명 정도 건넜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4명.
오케이.
우리 팀인데?
한시 방향, 한시 방향. 원길 한시 방향.
한시?
개빡세.
한시 방향, 한시 방향.
이거?
와드 좀 같이 가져야겠다 이거.
최소의 팀이야, 한시 방향. 계속 건너서 오른쪽 한시 방향. 일본 팀이 12시간 쪽으로 감았어.
연막 치면 돼요. 앞에 연막 치면 돼. 왼쪽에 그 250 방향에 있어요.
하나 기절 시켰어. 6시 방향.
아이고야.
튕겼다.
튕겼어.
난리나.
뭐야, 어디야? 와.
들어가네. 아, 되네.
아, 우리 팀이구나.
아, 이거 안 죽네 베리.
이어지는 네 번째 매치 일본 팀이 승리를 가져갑니다.
야, 지금 추마 들어왔대.
추마 어디? 내가 추마인데?
아, 우리 팀이래.
오, 뭐야,
우리 팀이래.
아니, 나 이거 추마 초콜 12시 알통집 밖으로 다 뛰어나왔다 애들, 중국 애들.
안 나왔는데요?
5탄 남는 거 없나?
졸라 많아 박은 거.
중앙집 개 많아.
아니, 하늘정은 빼고 와달래 저기.
하늘정 아직 안 뺐어?
하늘정 여기서 따주고 있는 거야 우리가.
안 뺐어 아직.
아.
야, 이거 초콜릿집 없거든? 우리 팀 초콜릿집에 있나?
초콜릿집.
아, 초콜릿집 우리야.
맛있겠다.
그 능선에 있어, 능선.
밀어, 길동아. 저 단기절인데 하네.
근데 나 이거 위에서 뛰어내리면 맞아 뒤질 것 같아가지고.
중앙집 같이 가자.
뭐야, 이거 아닌데 우리 거?
수탁 갈게.
천천히 천천히.
알통집 멀리 있는 거 아니야? 알통집 밀자.
팀 킬한 거 알아. 확kill 안 찍었어.
레이니 데이. 알통집 밀자.
이거 끝났는데?
거의 끝나긴 했는데 일단 우리 팀원 중에 기절된 거 있는 거 먼저 살려봐.
한 대 맞춰, 두 대. 기절 기절. 죽었어 죽었어.
이거
끝났다 끝났다.
아래 단차에 누워 거 아니야?
잠시만.
가라고. 그만
저 끝났어요?
끝났나봐.
끝났나?
끝난 거 같아.
아, 우리 손 닦고 나갈까요?
우리 다 같이 타고 나가자.
야야.
잘 있어요.
안녕.
죽자고? 모르겠어요.
마무리 짓는 쪽은 카사가 마무리를 지으면서 대한민국의 마지막 매치 우승을 가져갑니다.
정말 깔끔한 운영의 승리였죠, 한국팀의.
네.
끝까지 마지막 매치 또 승리를 가져가면서 한국팀 이러면 종합 우승 확정입니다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일단은 오늘 또 종합순위 1위 가져가셨는데 왓구홍길동 선수 먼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. 오늘 특히 마지막 매치에서 왓구홍길동 선수 팀이 가지고 있었던 그 자리, 좀 중국 팀들이 한 번에 들어오는 장면들이 있었어요. 그때 어떠셨나요?
그 뭐 한 두 팀 정도 왔을 줄 알았는데 이 지금 중계하는 거 보니까 그냥 다 붙었더라고요.
맞습니다.
네.
뭐 한 10명 넘게 붙었었죠.
네. 제가 옥상에 있었는데 아래 이제 내려다 보면 그냥 맞아 죽을 것 같아서 이제 브리핑을 해주고 그냥 다른 데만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 중계로 보니까 와 진짜 그냥 다 왔네요, 중국 사람.
그 정도로 좀 박진감 넘치는 그런 장면들이 좀 있었는데 그 단계에서 좀 무섭거나 하진 않으셨어요?
아이 그래도 팀원 이제 저희 한국 선수들이 그냥 넓게 다 자리를 먹고 있었어가지고 백업이 잘 되는 자리여서 그렇게 막 겁먹진 않았고 그냥 잘 쏴줄 때까지 기다렸던 것 같아요.
그렇습니다. 오늘 또 전체 1위를 차지했는데 왓구홍길동 선수도 그 중에 굉장히 많은 포인트를 기여하셨어요. 오늘 좀 이런 종합순위 1위에서 본인이 몇 포인트 정도, 몇 퍼센트 정도 기여했다라고 볼 수 있을까요?
그냥 저 딱 1인분?
1인분. 굉장히 겸손하신데요. 네.
그렇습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왓구홍길동 선수 좋은 모습도 보여주셨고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에게 또 뭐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.
저희 팀 1라운드에 노쇼 한 분을 하셨었는데 그래도 잘 돌아와서 뭐 1등 한 것 같고 버스 잘 탄 것 같습니다.
예.